네, 이 선생님 나와네 또. 노래 잘해 여자.
하루는 천상에서 옥진부인이 내려오시는데 이는 뒤신고 하니 심봉사 아내 박씨부인이 죽어 천상의 광한전 옥진부인이 되어 심청이 수궁에 왔단 말을 듣고 모녀 상봉차로 내려오시는가 보더라. 오색 채단을
여기 아니야.
기린에다가 가도 싣고 벽도하 단계 화를 사면에 버려 뽑고 백악은 전배서고 수궁을 내려오니 용왕도 황급하여 문전에 내려할제 옥진 부인이 들어와 심청 손을 부여 잡고 네가 나를 모르리라. 다른 세상에서 너 낳은 박씨로다. 너의 부친 많이 늙었으리라. 나는 죽어 귀되어 신랑자 박진 부인이 태어난 뒤 너는 부친 눈 끼우려고 삼백석 그 몸이 팔려 이곳으로 들어왔다. 거기로 너를 보러 내왔노라. 피와 목이 의저 번개 너의 부친 보습하구나. 세상에서 문만 던져 이제 많이 먹어 보아라.
옳지.
심청 얼굴을 끌어다 가상대고 문지르며 아이고 내 새끼야,
아몬.
꿈이면 깰까 염려로구나. 심청이 그제야 모친인 줄 짐작을 하고 부인의 목을 보야 안고 아이고 어머니, 어머니 이것이 꿈이야 생시오.
얼씨구. 아몬.
여여씨 정인한 아버든 백발 부친 홀로 두고 나왔는디 외로우신 아버지는 이를 의지하리까. 내 딸 청아 우지를 말어라.
고.
너는 이후에 너 부친 다시 만나 줄 날이 있으리라. 강한전 맡은 일이 직분이 허락이고 오래 해지채 못하느니라. 도량소리가 챙쟁
아몬.
나더니 오색 채운으로 올라가니 심청이 따라갈 수도 없고 하는 모친을 우두머 어디 바라보며 소녀 창병의 노래는구나.
아몬. 얼씨구. 하이. 얼씨구. 잘했어.